안녕하세요. 2023년 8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으로 하루를 열어가는 화요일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시작합니다. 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23절부터 41절의 말씀입니다. 에베소 지역에는 더메드리오라고 하는 은장색이 있었어요. 은장색이라고 하면 은으로 조각을 해서 신상을 만드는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은으로 아데미 모양의 아데미 신상의 모형을 만들어서 팔았거든요. 아르테미스 여신이죠. 그런데 바울의 복음 전파로 인하여서 이 생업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전엔 돈을 많이 벌었는데 돈을 못 벌게 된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의 메시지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었기 때문이죠. 사람들에게 손으로 만든 모형이 신이 될 수 없다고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오직 유일한 신은 하나님뿐이시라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신상을 사지 않아요. 그때 더메드리오라는 사람이 주변 사람들을 선동하여서 온 시내가 떠들썩하게 외칩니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자신들의 프라이드를 건드렸다 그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온 무리가 소리 지르는 가운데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말을 하거든요. 이 선동이 로마 정부의 소요 사건으로 언급되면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문제가 있다면 재판을 해서 시시비비를 가리자라고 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궁금한 거는 실제로 더메드리오가 아데미 여신에 대한 열정으로 이 일을 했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왜 화를 냈습니까? 그는 자기 물질의 손해 때문에 선동한 것이었습니다. 이게 세상의 원리 아닐까요? 오늘날 세상의 원리와 복음의 원리가 충돌할 때 우리는 세상의 원리에 조금 더 반응하는 것이 사실인 것 같아요. 하지만 세상의 이익이나 세상의 관계나 세상의 어떠함 때문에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에만 반응하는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서 그 복음의 역동성이 살아내는 하루 살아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